안녕하세요. 민소리TV입니다. 오늘은 먹방을 해볼 거예요. 짜잔, 시리얼인데 우유를 조금만 담았어요, 일부러. 근데 컴퓨터 이렇게 열려있는데 아까 시작하기 전 근데 그게 제 얼굴이 막 보여가지고 일단은 컴퓨터 저걸 닫았고요. 네. 이거를 물로 핸드폰을 올려가지고 여기 조금 옆으로 할게요. 이렇게 보이시죠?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 뭐 꽂았냐면 연필이 여기 있어가지고 여기다 놔뒀는데요. 짱이에요, 짱. 진짜 맛있어요. 짱. 쌍따봉. 여러분들 먹을래요? 아, 잠깐만요. 네. 아, 울까? <laughs> 소리 장난 아니에요. 우유도 콸콸.
와, 진짜 대박. 먹방만 하는 게 아니고 다른 거를 할 건데, 그거 혹시 흔한 남매 아는 여러분들은 그 홈런 비디오 있잖아요. 그거로 먹고 이거 다 그 다음 찍을 거예요. 저도 그렇게 하고 싶어서 근데 그렇게 찍었지만 어쨌든 이렇게 맛있나 했어요. 멈출 수가 없는 시리얼.
여러분, 이거 먹으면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 맛이. 우리 엄마가 통화 중에서 아 이렇게 소리 지르던 진짜 맛있어요. 에어컨 껐어요. 잠깐. 어제 산 건데 일부러 찍으려고. 근데 이거 시원하게 먹으려고 냉장고에 놨더니 진짜 시원하네요. CDR가. CDR이가 CDR 뭐라고 해야 되지? 아니 어쨌든 기억나죠? 잠깐만요. 코에 이상한 거 있어서 잠깐 뺄게요. 뭔지 모르겠지만 뺐어요.
지금은 거의 10분이 되고 있고요. 지금은 10분, 5분, 6분, 7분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우유 좀 먹었어요. 시리얼이랑. 구독 좀 해주세요. 저 구독자 3명밖에 없어요. 유유유유유. 그 우유 좀 먹을게요. 다 먹었어요. 먹방은 여기서 끝나겠습니다. 자, 오늘의 홈런 비디오는 좀 많은데 보이세요? 네. 잠깐 이제 이거 내릴게요. 이걸 연필기 이렇게. 잠깐만요. 잠깐만요. 으쌰. 으쌰. 보이시죠? 네. 이거 갖다 놓고 올게요. 딱. 무거워. 여기 놓으면 끝이에요. 이렇게.
으쌰. 자, 이거 여기. 제 오빠가 지금 왔습니다. 오빠씨 와도 돼요?
네, 안녕하세요. 생물단 김서브입니다.
자, 구독자가 이제 좀 늘어났어요.
네, 5명이에요.
저는 3명밖에 안 돼요.
다 가족이 해줬어요.
근데
저 태권도 관장님이 오, 위험했다. 저가 책을 떨어뜨렸는데 발에 맞을 뻔했어요.
괜찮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트름 좀 갑자기 했네요. 근데 뭐 하러 왔나요?
아, 저가 톱사슴벌레를 키우는데 톱사슴벌레를 보러 왔어요.
그래요?
네.
자, 그럼 제 얘기 좀 들으세요. 내가 만든 달팽이인데 여러분들한테 찍었어요. 그래서 달팽이를 키우고 있답니다. 짜잔. 진짜 달팽이인 거 아니? 달팽이, 진짜 달팽이인 건 아니, 알죠? 내가 오늘 찍었는데 그 달팽이로. 근데 이름을 까먹었어요. 저 그래서 이름 지는데 등에다 이름을 써주는 게 나은 거예요. 이 등 여기 보시면 여기다가 잠깐만요. 등에 하트가 잘 그려졌는데 괜찮아요. 아래 하면 되니까. 네임펜으로 해주세요. 잠깐만요. 뿅. 검은색. 으뜨뜨뜨뜨. 달팽이 못 살게 제발. 그 대신 네임펜이 날라갔어요. 어디 갔을까요? 여기 바로 내려있는데 제가 왜 못 봤죠? 여기 주었습니다. 어짜. 아까 우유를 흘렸는지 우유한테 묻었지만 괜찮아요. 이 친구는 안 보이실 건 아닌데, 아니, 안 보이시는 건 아닌데, 어쨌든 얘는 뚜뚜예요. 뚜뚜, 뚜뚜. 귀엽죠? 우리 뚜뚜는 돌아다니고 있어요. 으쌰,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 친구. 자, 자. 잠깐만요. 쌍둥이처럼 하고 싶은데, 그래서, 근데, 잠깐만요. 띠. 잠깐만요.
띠. 이 친구는 좀 자리가 없어서 띠띠예요. 띠띠. 띠띠. 뚜뚜 띠띠 뚜뚜 띠띠. 이름은 까먹어도 괜찮아요. 등에 써있으니까. 짠. 달팽이들은 지금 여기 살고 있고요. 하나, 둘. 아이! 카메라가 넘어지지만 어쨌든 뚜껑 일단 닫고 네임펜 얼른 보여주겠습니다. 안돼, 더 넘어졌어요. 잠깐만요. 오빠한테 말할 게 있어서 이거 보고 계세요. 일단은 네임펜 뚜껑 닫고 네, 톱사슴벌레하게 뭐 하는지 모르겠고요. 으쌰. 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들은 채팅으로 해주셔서 짜잔 귀엽죠? 채팅으로 해주세요. 구독자야 한 여러분들. 사실은 구독자가 3명? 3명이에요, 3명. 저는 구독자에서 꼴등입니다. 구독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저 지금 아니면 죽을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이거 자를 거예요, 줄? 안 잘라줘요. 오빠씨 조용히 좀 해주세요.
옛살 짓을 마리카썰.
이렇게 말했어요. 옛살, 지썰, 마디카썰.
뚱치하고.
자, 이제 자리를 옮기겠습니다. 자리 옮기용. 하나, 둘, 셋. 오케이.
너 대단하다. 나 조금만 아파도 나 못 참아.
엄마씨! 소리. 네, 줄여달라 했습니다. 줄여달라 했습니다. 지금은 제가 그 목소리 들리는 데에서 못하게 해주고 죄송합니다. 그래서 다시 말해준 거고요. 새로운 침대예요. 아, 거지러. 잠깐만요. 네, 친구랑 같이 놀았던 데예요. 아유, 아유, 아이고, 이거, 이거, 이거. 와, 진짜. 자, 잠깐만요. 이거 좀 올리고. 짜잔. 매니큐어 빨간색. 이 오빠가 바지도 입었어요. 저도 바지 입었는데, 이 바지 입었던데, 전 요즘엔 내복이 좋아요. 저 2시에 줌 수업에 학원이 있거든요. 모두 학교는 8월 25일 날 다 쉬어요. 근데 엄마 그렇지만 저는 잘 몰라서 일단 8월 달에 선생님 말했는데 오빠가 좀 그래. 아니, 엄마가 좀 그래.
그러니까 내가 엄청 엄청
사실은 톱사슴벌레가 없었어요. 근데 우리 톱사슴벌레의 유충이랑 쌌거든요. 유충이 뭐냐면 애벌레예요, 애벌레. 알죠? 좀 밝게 할까요? 네. 어둡 밤처럼 한 거예요, 일부러. 아침인데 그냥 밤처럼 한 거예요. 침대니까. 아미냐, 뇨뇨냐.
그래, 너 입장 너무 그게 나 많이 쓰는데 이런 관절 부위에다 밟으니까 좋지.
유니큐 여기 빨간색, 잠깐만요, 보여줄게요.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 보라색.
그러니까 거기 안 맞는 사람이야. 맞아. 내가 관절인데
이건 뭐였더라? 잠깐만요. 이거는 약간 보라색 같는데 반짝이고요. 이건 하얀색, 이거 빨간색, 이거 주황색. 아래도 있는데 앞으로 이렇게 슈. 잠깐만요. 이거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 보라색, 이거 그 주황색. 이거는 파란색, 주황색, 초록색, 아니 노란색, 초록색, 빨간색, 보라색. 네, 거의 주황색이 좀 지어졌더라고요.
아픈 적이 없잖아, 사실. 그렇지.
괜찮으시세요? 이렇게 카메라가 계속 움직여서
잘못된다는 걸 아니까 아예 그런 그냥 그러려면 안 움직이는 거지.
조금 쉴게요.
그렇게 이런 걸 지금 받아들이다 보니까
그러면 우리 이제 제가 했던 곳이 놀이방이에요. 놀이방으로 가볼까요? 고고! 으짜, 으쌰, 잠깐만요. 네, 기다리세요. 아파파파파, 아파파파, 아, 다리가 이상해졌어요. 이제 좀 괜찮을까요? 자, 엄마, 엄마, 엄마. 저기 오빠씨,
왜요?
한번 빌려봐도 돼요?
네?
톱사슴벌레 한번 봐도 됩니까?
안 됩니다.
아, 왜요?
이거 지금 절 물려고 합니다.
그래, 네네네. 자,
엄청 힘이 세가지고 아까 널쩍사슴벌레랑 배틀을 시켰는데 널쩍사슴벌레가 힘 싸움꾼인데 싸움을 못하고 죽을 뻔했어요.
네.
그래가지고 네, 널쩍사슴벌레.
황사슴벌레요? 아, 널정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림도 설정 채팅을 해주세요.
잠깐만요.
빠이빠이. 오빠씨도 빠이빠이 해주세요.
바이바이.